하나님 말씀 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6장 1절로 5절 말씀까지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에서 5절 말씀까지 제가 읽어드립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아멘. 작년 12월 25일 이후부터 오늘까지 하나님 얼마나 귀하게 역사하신지 전 제 일상이 기적으로 점철돼 왔어요. 뭐 간증하라면 책을 한 두서 권 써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그 끝에서 우리 한 성도를 연약하면서 벗기셨는데 눈물이 다 납니다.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오늘 목장 첫 시작을 여는데 우리 공동체가 할 수 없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이 자신감을 주시면서 그 성도와 함께 나누면서 오늘 목장을 첫 여니까 저 바다도 갈라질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참으로 기이합니다. 짐을 서로 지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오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임희숙 가수 아시죠? 가수 임희숙. 아마 연세들은 다 아실 거예요. 50년대 한국을 대표하는 이 소울 음악의 디바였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워커힐의 무대에서 정식 가수로 데뷔했던 권사님이십니다. 상상할 수 풍성한 감성 호소력으로 소울 음악계 1인자로 자리를 잡았던 그분이 엄청난 고난에 휩싸이게 됩니다.
인기 절정의 순간에 대마초 사건으로 미군들과 같이 있어 담배 폈다면 너도 피웠자 그냥 끌려가는 그런 시대요. 사건으로 노래밖에 모르던 그녀는 노래할 수 없는 처지로 전락하고 맙니다. 가수 이미숙은 잊혀져 가고 어머니의 건강이 점점 악화되어 가고 집안 생계를 책임지는 가장의 의무까지 맡게 돼서 고난이 연속이었습니다. 유일한 희망인 재기의 꿈마저 접을 수밖에 없었게 됐는데 음반을 홍보할 비용도 없는 거예요. 외모는 그리 뛰어나 비주얼이 없어가지고 가는 곳마다 퇴짜를 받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혼의 아픔을 겪었고 척추 수술까지 받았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바닥을 쳤습니다. 보이지 않는 터널 속에서 이제 죽는 길밖에 없 자살을 시도했지만 실패에 그치고 말고 어렵게 건진 목숨, 거기서 어떻게든 살아야겠다 하고 심지어 아내분 굿판까지 버렸습니다. 벼랑 끝에 내린 선택이지만 속았다는 사실에 이제 다 뺏겨버린 거예요. 무당한테. 우연히 TV 드라마를 이렇게 보는데 거기서 성우 고은정 권사님의 목소리가 쫙 흘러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애를 써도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소리가 이렇게 빡 꽂힌 거예요. 가슴을 내리쳤고 그 길로 지금의 과거의 연예인교회, 지금 예능교회 거기를 찾아갔어요. 제 발로 찾아갔어요. 아무도 아는 사람도 없고 전도한 사람도 없는데 TV 화면에서 그 고은정 권사의 목소리가 자기를 부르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알고 가서 난생 처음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 예배 듣는 첫 찬송이 뭐냐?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찬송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이 찬송을 듣는데 상처 입고 찢기고 고독한 그녀의 마음을 주님이 다 어루만지신 거예요. 눈물 콧물 범벅이 돼서 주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와 그녀에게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목소리를 하나님이 찾게 해주시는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목소리를 찾은 이미숙 권사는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천국에 가고 없더라도 이 세상에 남을 그런 명곡을 남기고 싶습니다. 기회를 한 번만 주세요. 이 기도의 응답으로 시인이자 작곡가인 백창호 장로님이 쓴 노래가 운명처럼 찾아옵니다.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 그게 바로 그 노래입니다. 이런 가사입니다. 너를 보내는 들판에 마른 바람이 슬프고 내가 돌아선 하늘엔 낮달이 슬퍼라. 오래도록 잊었던 눈물이 솟고 등이 휠 것 같은 삶의 무게요. 가거라 사람아 세월을 따라 모두가 걸어가는 그 쓸쓸한 길로. 이젠 그 누가 있어 이 외로움 견디며 살까? 이젠 그 누가 있어 이 가슴 지키며 살까?
아, 저 하늘에 구름이나 될까? 너 있는 그 먼 땅을 찾아 나설까? 사람아 사람아 내 하나의 사람아, 이 늦은 참회를 너는 아는지. 이 노래에서 이민숙 권사님이 특별히 좋아하는 가사에 본인 자신이 이렇게 코멘트를 달았어요. 가거라 사람아 세월을 따라 모두가 걸어가는 그 쓸쓸한 그 길로. 그 이유가 뭐냐 하면요, 다윗이 죽기 전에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하는 장면이 여기 담겨 있거든요. 실제로 열왕기상 2장 2절에 솔로몬에게 유언하면서 내가 많은 사람이 가는 그 길로 내가 간다. 그리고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당부의 말씀이 담겨있는 그 가사가 여기 들어있었어요. 다음은 등이 휠 것 같은 삶의 무게라는 그겁니다. 얼마나 파란만장했겠어요. 정말 등이 휠 정도로 정말 트랙터가 올라타, 엽기게 나군요. 트랙터가 등에 타고 막 밭을 간다는 그런 고통처럼 그 인생의 짐을 떠올리게 하며 그 무거운 짐을 내가 아닌 주님이 지신 걸 생각나게 해주기 때문이다 라는 고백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그 노래를 일컬어서 그는 이렇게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이 노래는 내게 가스펠, 복음입니다. 세월을 따라 모두 걸어온 그 쓸쓸한 인생길에서 자신을 그토록 힘들게 하고 등을 휘게 만들었던 그 인생의 짐을 대신 주님을 만난 그 감격을 새록새록 떠오르게 했길래 그 노래는 그에게 진정 복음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명의 입양자의 아이로 지금 다 출가했습니다. 주님 부르신 그곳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 특별히 등이 휠 정도로 무거운 인생짐을 지고 가는 그 사람들의 짐을 함께 나눠주면서 찬양, 섬김, 봉사를 통해 복음 전도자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70이 조금 넘으셨어요. 아신 대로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저마다 이런저런 짐이 있어요. 그러게 삶이 곧 짐이다 라고 우리는 모두가 말하지 않습니까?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짐이라는 말이 2절과 5절 뭐 두 번 나옵니다. 그 짐이 뭐냐? 뭔가 묵직한 것, 무게 또는 괴로움. 여러분, 돈주머니도 무겁습니다. 자, 근데 짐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 우리의 생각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무턱대고 짐이라고 귀찮고 성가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같은 짐이라도 무겁게 느껴지는 것이 있고요, 전혀 그렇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비근한 여러분, 몸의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건강할 때는 우리가 아무런 무게를 느끼지 않고 눈을 감을 수 있죠. 눈 잘 주무실 때 그냥 힘들어 눈 못 감는 분 계세요?
뭐 신경도 안 쓰잖아요. 근데 컨디션이 좋지 않고 기분이 참 그럴 때는요, 이 눈꺼풀이 그렇게 무거울 수 없어요, 여러분. 천근 만근의 눈꺼풀입니다, 여러분. 심지어 배는 고프고 밥은 먹어야 하는데 이 천장 숟가락이 안 올라가는 분이 계세요. 이게 숟가락이 안 올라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영어 단어 라스트 스트로, 이 마지막 지푸라기 하나란 그 뜻이 있는데, 여러분 지푸라기 하나에 뭐가 무게가 있겠습니까? 근데 정말 힘들면 이 지푸라기 하나도 짐이 된 그런 인생이 있을 수 있어요. 귀찮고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그 지푸라기 저울에 올려놓으면 무게도 안 나갑니다. 저울이 돌아가지를 않아요. 근데 이 지푸라기를 여러분 역도 선수들 막 힘이 들어 올릴 때 조금만 삐끗하면 내려놓고 주저앉거든요. 그때 여러분 지푸라기 딱 올려놓으면 그게 무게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저앉는 거예요. 그 역도 선수에게는 그 지푸라기 하나가 그냥 지푸라기 아닙니다. 엄청난 무게로 자기를 누르는 그 겁나는 무게가 되는 겁니다. 깃털처럼 가벼운 물건도 티끌 같은 먼지도 저마다 자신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갓 태어난 아이에게 몸무게 꼬리표가 붙잖아요, 여러분. 5파운드, 뭐 3파운드, 좀 적으면 인큐베이터 집어넣잖아요. 파운드 딱딱지 붙이잖아요. 이렇게 붙여지는 순간 그 아기는 모르겠지만 삶의 짐이라는 인생의 무게가 그 아이에게 붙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세상에 가벼운 짐은 없습니다. 무게로 느껴지지 않을 뿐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도 어느 순간 무거운 짐으로 내를 누를 때가 있어요. 그 때문에 균형이 확 깨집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자동차 짐을 막 싣고 가다가 짐이 한쪽으로 치우치면 그냥 자동차 휠에 무너지는 것도 있잖아요. 타이어 압력에 다 타이어가 펑크가 난단 말입니다. 인생의 짐도 이와 똑같습니다. 내게는 지금 무게로 느끼지 않을지 몰라도 남이 무겁고 힘들어하면 그건 분명 무거운 짐입니다. 그러므로 아이 괜찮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 말 참 하기 어려운 말입니다, 여러분. 나는 단지 남의 짐을 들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오직 저울 위에 올려놓은 한낱 지푸라기 무게로 그냥 쉽게 여기지만 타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이렇게 분명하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남의 무겁고 힘든 짐, 그 짐을 대신 내 어깨에 내 등에 얹어서 가라고 하는 겁니다. 이 짧은 말씀에서 두 가지를 주의해서 봐야 됩니다. 먼저는 짐을 지라, 그 표현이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짐을 져도 그만 안 져도 그만 선택사항이나 무조건 지라는 겁니다.
다음은 짐을 서로 지라고 했습니다. 어느 특별한 한 사람이나 몇몇 사람은 짐을 지라는 게 아닙니다. 서로서로 다 같이 함께 짐을 지라는 말씀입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말이 그것이고요. 십시일반은 말이 그것입니다. 근데 사실 남의 짐을 대신 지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 우리 모두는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아신 대로 오늘 본문의 말씀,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글입니다. 모르기로 갈라디아 교회 안에 사람들에게 짐이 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좀 거추장스러운 혹 같은 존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디나 있거든요. 이것을 오늘 본문은 무슨 범죄한 일이 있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악의적으로 고의적으로 그런 게 아닙니다. 어쨌든 공동체 누가 내가 방해가 되니까 신경이 쓰이죠. 근데 이 사람을 바로 잡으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이제는 말씀을 빌자면 이 사람의 짐을 져주라는 거예요. 이 사람의 연약함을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왜 그래야 하는지 이유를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렵다 이 말입니다. 지금 짐이 되는 사람을, 지금 방해가 되는 사람을 상황이 달라지면 내가 바로 그렇게 짐이 될 수가 있고 방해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이해를 가지고 그를 도와야 되고 그를 힘들게 하는 짐을 대신 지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짐 또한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지라고 했습니다. 참 귀한 말씀이에요. 지금 내게 방해가 되고 짐이 되는 사람이 그 달가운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목사님, 저도 사람이니까 달갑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없이 그냥 내 짐 저 짐은 좋겠는데 자꾸 그러면 서로 피해야 되니까 좀 타이르고 지적을 하려고 하지 않겠어요? 그래야 이제 멈출 수 있으니까. 그럴 때 거칠게 하지 말고 온유하게 부드럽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진정 신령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낳은 자식도 팍 쏴버리면 팍 튀잖아요. 예? 남한테 팍 하면 팍 튀어나오죠. 부드럽게 해도 성질을 내는 게 사람의 도리인데, 그래서 온유한 심정으로.
그렇지 않을 경우 우리가 짐을 지지 않으려고 하거나 온유한 심령으로 짐이 되는 사람을 도와주려 하지 않을 때 오늘 본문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3절을 봅니다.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나 신령한 사람이야. 나 믿음이 있고 나 신앙생활 잘해. 근데 나는 저 사람보다 좀 나은 사람이야. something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실상은 전혀 남을 지려고 하지도 않고 온유한 심정으로 대하지 않으면 내가 뭔가 된 것처럼 하는 그 사람이 너 뭔가 넌 nothing이야. 아무것도 아니야. 그것도 안 하면서 무슨 something이라고 생각하냐 이 말이에요. 바울은 이런 사람을 일컬어 신약에서 딱 한 번 등장하는 단어를 써서 표현합니다. 스스로 속이는 사람. 이 말 거짓말이라는 거죠. 신령하면 신령한 값을 해야 되고 내가 뭔가 나은 줄 알면은 그렇지 못하면 도와야 되네. 안 하면 너 스스로 속이는 거야. 이 말이. 원어의 뜻을 그대로 옮겨 정말 쉽지 않은데 한번 이런 사람의 모습으로 풀어 제가 여러분에 들려드리면 좀 이해가 빠를 거예요. 스스로 속이는 게 뭔가? 자기 머리에 맞지 않은 모자를 쓰고 자기 발에 맞지 않은 신발을 신고 자기 몸에 맞지 않은 큰 옷을 입고 가는 사람을 연상하시면 됩니다. 보셨습니까? 모자 하나만 커도 힘든데 모자도 크고 신발도 크고 옷도 커가지고 완전히 갇힌 거. 속이는 사람의 모습이 이와 똑같다는 겁니다. 그러게 오늘 본문은 4절 이렇게 말합니다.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이어지는 5절에 바울은 또 이렇게 권면합니다. 각각 자기의 짐을 지라. 무슨 말입니까? 자기를 살핀 후에야 비로소 네 짐이라도 제대로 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기 살피면 자기 짐도 못 지는 거예요. 그게 결국 남에게 짐이 되고 만다는 거죠. 오늘 보면 5절에 짐이라고 하는 단어에 우리가 기억해두면 두고두고 유익한 귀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즉 청구서란 뜻이에요. 여러분 인보이스 받아보셨죠? 인보이스. 인보이스가 짐이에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과 제가 대신 질 짐이 딱 생겼을 때 그것은 뭐냐? 내게 청구된 인보이스요. 내가 마땅히 지불해야 할 청구서란 말입니다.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신앙생활 하다 보면 공동체에 함께 부딪히다 보면 내가 져야 할 짐이 더 무겁고 더 고통 여겨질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 이 짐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이렇게 바꿔보는 겁니다. 지금 내가 감당한 이 짐은 내가 살면서 알게 모르게 받은 은혜와 사랑의 빚에 대해 이제 갚아야 될 때가 돼서 하나님께 내게 보내신 청구서다 라고 하면 좀 쉬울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지고 갈 짐에 대해서 이건 하나님 내게 청구하신 인보이스다. 그러면 오늘 보면 2절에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는 이 말씀에 기꺼이 순종할 수 있고요, 자원하여 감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새 뭐 은행 결제할 때 이 자동 결제가 내가 팍팍 빠져나갈 때가 있잖아요. 그렇지만 자동 결제 안 하면 계속 빌이 막 매일 나오잖아요. 어떤 깜빡 놓치면 페널티 내고 아주 속상할 때가 많아요. 빌에 치여서 빌빌거리고 사는 게 이민자의 삶 같아요. 그러니 여러분 인보이스를 받는 즉시 어떻게 하는 게 빨라요? 빨리 처리하는 게 행복의 지름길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청구하실 인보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에는 마땅히 받아 누려야 할 권리가 있고요, 마땅히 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내가 누려야 할 권리는 달콤하죠. 이렇게 대접받으면 참 달콤하잖아요. 영양가 있고 맛있는 음식이잖아요. 그런데 내가 해야 할 책임은 좀 씁쓸하고 영양가도 맛도 없고 좀 이렇게 뒷전으로 밀어버리고 싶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신앙은 우리 모두에게 권리보다 책임, 즉 짐을 지는 것에 초점을 두라고 우리를 일깨워줍니다. 권리는 알아서 다 찾아 먹습니다, 여러분. 다 찾아 먹어요. 하지만 짐을 지는 것, 내게 주어진 인보이스, 우리가 서로서로 대신 지고 갈 짐으로 하나님이 보내준 인보이스로 맡는 것은 깜빡깜빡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여러분 남에게 빌려준 돈은 다 기억하시죠? 예? 갚을 날짜까지 다 적어놓고 왜 안 갚나 넘어가면 왜 그러지 속상하지만 여러분 남에게 빌린 건 어떻게 돼요? 후다닥 잊어버려요. 그러나 여러분 짐을 지고 난 후에 그 보람, 하나님 여러분과 제게 보내신 타인의 인보이스인 짐을 내가 맡아서 다 처리해주고 나면 어때요? 그 보람이 어떤 거 우리 모두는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윷놀이 했잖아요, 여러분. 윷놀이 했을 때 제 팀에서 연세 드신 분도 있고 이렇게 하니까 윷이 저 떨어지면 이쪽에 있는 가족이 힘들잖아요. 제가 부지런히 윷을 주워다가 서브했거든요. 근데 하도 주잖아요. 집에 가니까 이게 허벅지가 막 아프더라고요. 이게 땡겨가지고. 그 고만한 봉사했는데 우리 팀이 이겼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1등이었는데 가위바위보 져가지고 2등 했지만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윷 하나만 건네 참 서면도 돌아오는 게 많더라니까요. 얼마나 뿌듯한지 몰라요. 아, 내가 참 좋은 일 했다.
짐이 주는 책임감보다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정도로 기쁨이 큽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오늘 본문 2절 뒷부분에 우리를 강하게 촉구합니다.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참으로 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짐을 지는 그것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 우리 안에 이루어진다는 말씀이에요. 무엇이 그리스도의 법입니까? 이에 대해 주님 친히 말씀하셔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생명을 더 주고 더 풍성해 주는 것이 그리스도의 법입니다. 성경 또한 마가복음 10장 45 이렇게 주님의 생명의 법을 이루기 위해 어떻게 하시 이렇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가 온 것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러므로 진정 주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을 진정 주로 고백하고 믿는다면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기를 주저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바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고 걸어가신 그 섬김의 길 말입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웅변으로 말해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짐을 서로 질 때 우리 연약한 지체들이 생명의 기운을 덧입게 됩니다. 우리가 서로 짐을 질 때 힘없는 지체들이 용기를 얻습니다. 힘을 얻습니다. 소망을 얻습니다. 살맛이 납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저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법, 생명의 법이 성취됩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인도의 성자였던 썬다싱의 그 유명한 말이 생각이 나요. 들어보세요. 인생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이냐는 질문을 받으면 나는 이렇게 늘 대답하곤 했습니다. 그 다음 말을 잘 들으셔요. 내가 지고 가야 될 짐이 없을 때 가장 힘들었습니다. 참으로 공감이 가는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짐이 많으면 힘든 줄 알았는데 짐이 없는 게 제일 힘들었다는 거예요. 인생은 결코 혼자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는 피차 짐을 지고 가야만 하는 순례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 여러분과 저의 경우는 더욱 그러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보면 우리에게 명령법으로 촉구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서로 짐을 질 때 넘지 못할 산은 없습니다. 이기지 못할 고난도 없습니다. 해결되지 못할 문제도 없습니다. 언제나 행복 가득, 기쁨 가득, 믿음 충만, 기도 충만입니다.
며칠 전 레아홍 집사님께서 하나님 귀한 간섭과 은혜로 신장이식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아주 좋은 걸로. 수술 전후 성도님들이 카톡방에 올려주신 기도와 격려의 글들, 그리고 직접 찾아간 발걸음들의 소식을 대하며 이렇게 기도드렸습니다. 주님, 창립 이후 광야교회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우리 뉴비전 공동체가 서로 짐을 잘 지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더욱 힘써 기꺼이 서로 짐을 잘 지며 그리스도의 법을 탁월하게 성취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짐을 지라며 하나님의 청구하신 인보이스를 우리가 처리하는 즉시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나도 빠짐없이요, 당신의 장부책에 다 기록해 주십니다. 큰 짐을 지면 크게 보이시겠죠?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것으로 복리이자로 계산해서 여러분 반드시 돌려주십니다. 이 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 앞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어떤 희생과 어떤 일도 그대로 따르길 주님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손 함께 잡습니다. 이 힘으로 나가는 우리 뉴비전 공동체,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 앞에 어떤 것이 있든 스룹바벨 태산이 가루가 된 것처럼 납작 엎드리며 바다도 갈라지며 아버지 광야의 그 기적을 그대로 새롭게 쓰는 그런 뉴비전 공동체 우리 성도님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